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10년 정도가 뇌두로 이렇게 커서 자라는 거예요. 와, 그러면은 이거를, 이 산삼을 싹 씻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음날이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산삼을 오늘 씻어가지고 아침에 공복 상태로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야, 보성아, 이게 뭔 줄 알아?
감사.
산삼이야, 산삼. 어? 이거 뇌두 봐봐, 뇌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뇌두라거든? 뇌두. 산삼. 너 산삼 먹고 싶어? 어?
응?
산삼 먹고 싶어?
미역국 끓여놓은 건데.
아빠랑 나눠 먹을래? 어?
<laughs> 그래,
나눠 먹으려 말으려?
말해요.
안 먹어?
응.
진짜 안 먹어?
응.
이 산삼이 엄청 좋은 거야.
힘이 엄청나게 세지는 거래, 보성아, 그거.
힘이 엄청 세지는 거야, 이거 먹으면.
응.
먹을려?
이따가 쉬하고 먹을 거야.
쉬를 지금 하고 와.
아, 아들내미한테 조금 뺏길 것 같습니다. 아니야, 빨리 쉬하고 와.
왜?
보성아, 건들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부정타. 부정타, 부정. 어? 아니, 씻어서 먹어야지. 먹고 싶어?
응.
이거 먹으면은 보성이 여자친구들이 보성이 힘세다고 엄청 좋아할걸?
그래?
근데 아빠랑 나눠 먹자.
그래?
야, 흙만 대충 씻어서 먹겠습니다.
아빠?
네, 삼을 다 씻었습니다. 보면은 이쪽 옆에 붙은 거는 보성이를 주겠습니다. 이쪽, 오른쪽. 일로와. 야, 야, 보성아. 여기, 너희 다 먹어야 돼.
아, 근데 보성이 그거 꿀 찍어줘야 되지 않아?
보성이 꿀 좀 찍어줄까.
에헤이, 아밀라제 다 나가네.
보성아, 이거 버리면 안 돼. 진짜 비싼 거야, 이거. 돈으로 못 사는 거야, 이거. 너무 비싸서. 100만 원짜리야.
이거.
물 담으면 안 되잖아, 꿀에.
아, 물 담으면 안 되네.
보성아, 보성아, 이거 100만 원짜리야.
응.
어? 100만 원짜리야. 지금 기다려.
아니, 기다려. 거기 물 묻어서 꿀 발라줄게, 엄마가.
꿀을 한 입 딱 떠줘. 그리고 그거 먹고 꿀을 줘, 그냥. 응. 그거 먹고 꿀꺽 먹어?
이렇게 해서 먹어, 이렇게.
응. 먹어, 빨리.
어어어, 이걸 다 준다고? 아, 얼른.
어.
응. 응.
먹어.
응. 꿀 떨어진 거 먹어, 얼른.
그 진짜 비싼 거야.
아이고, 엄마 손은 물 묻으면 안 되지.
깨물어 먹어. 깨물어 먹어.
오다다? 오다다? 홍삼 맛이야, 홍삼 맛, 보성아.
어.
홍삼 맛.
홍삼 꿀하고 비슷한 거야. 근데 이건 산삼이야. 깨물어 먹고 있어? 어? 봐봐, 아빠 봐봐. 써?
아.
아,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꿀을 더 줄까, 그럼?
어.
자, 꿀 더 먹어. 응.
진짜 좋은 거야. 야, 보성이 좋겠다. 보성이 산삼 먹었다, 산삼.
아, 보성이 좋겠다. 와, 친구들도 한 번도 안 먹어봤을 텐데 보성이만 먹었네.
어.
이야, 보성이 천하장사 되겠네, 천하장사.
힘 엄청 세죠.
응? 보성아. 힘 엄청 세져가지고 엄마 아빠 이기게 생겼네. 아이고, 엄마도 먹어야 되겠네.
엄마도 좀 줄까? 엄마도 좀 줘야겠다. 응. 엄마도 힘 세지게.
엄마 주지 마?
엄마는 이 밑에 쪽. 여기. 미삼. 어때, 보성아? 맛이 좋아? 어. 예. 됐어. 어우, 보성이 잘 먹었어. 여기, 자기야, 자기 미삼 먹어.
나도 이 생삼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맛없냐? 나 이거 되게 먹기 싫은데.
먹어, 산삼이잖아.
아빠 나 벌써 끌 거겠죠.
진짜? 잘했어.
나 이것 좀 봐봐.
아. 응. 아니, 아니, 아니. 아빠 핸드폰 만지면 안 되지. 화면이 흔들리잖아. 봐봐. 엄마도 먹었다. 이제 아빠.
나도 내가 퍼줄게.
이제 아빠 먹을 거야.
아유.
여기.
어떻게 찍었어?
어두워.
자기 제일 많이 먹네. 욕심꾸러기네.
아,
엄청 써.
너무, 너무 질겨. 못 먹어, 이파리는.
엄청 써, 엄청.
와, 대박이다, 진짜.
엄청 써. 엄청 써.
와,
써. 못 먹었어.
와, 향이 기가 막히네.
야, 누가 침댄 거를 거기다 넣어. 더러워지게.
산삼 먹었습니다. 나눠 먹었습니다, 산삼. 와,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보성아, 맛이 어땠어?
맛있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보성아, 어? 영상은 이만 찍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봐. 똑바로 얘기해야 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위기기.
와탕카
와타까지.
포에버. 저희 산삼 먹었습니다.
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야. <laughs>
와탕카 forever!
와탕카 포에버!
아니,